처음에 우리 만났을 때 굉장히 좋았죠. 내가 참 똑똑한 사람이거든요. 본인이 굉장히 질량이 높아요. 어, 높으니까 이 양반을 만났는데 이 양반을 내가 보호하고 싶은 거죠. 네가 보호하고 싶으시면 계속 보호해야지. 보호가 잘 안 된다고 떼기 치고 싶으면 되나요? 어, 그죠? 어, 이, 내 실력이 부족한 거예요, 지금. 내 실력이 좋으면 저 사람이 안 미워요. 왜? 내가 가르치면 잘 들을 거거든요. 근데 내 실력이 모자라니까 가르칠 수는 없고, 지가 말하는 건 좀 질량이 약하고, 내가 네 따를 수도 없고, 지금 이 판인 거죠. 어. 어, 그러면 지금 이 깝깝한 게 말이죠. 내가 질량이 없으면 모르지만 질량이 크거든요. 그러면 이 사람하고 헤어져 갖고 누구를 만나도 내 맘에 드는 사람은 안 생겨요. 절대로. 그럼 나는 평생 불안해져요. 평생 어려워져 또. 어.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만나서 무엇을 하게 해놨느냐면 공부하기 위해서 만난 거예요. 도반. 같이 공부하는 도반이 된 거지 너희들은 부부 아니에요. 그래서 너는 내 부인이니까 내 말 따라라 이것도 안 되고, 니는 내 남편이니까 뭐 이렇게 해야 돼 이것도 아니에요. 서로가 이렇게 뭔가를 공부하기 위해서 붙여놨는데 이 공부 키를 못 따고 있는 거죠. 공부 키를 못 따고 있어. 어, 왜 못 따냐? 질량이 서로가 발전을 못 하는 거예요. 똑같아 지금. 그 이러고 너무 오래 있으면 어떻게 되나? 징그럽죠 이제. 발전하면 절대 안 징그러워요. 근데 똑같이 오래 있으면 징그러워. 기업도 하다가 성장을 못하고 너무 오래 하고 있으면 답하고 있으면 이제 때려치우고 싶지. 이거 막 징그러운 거야 이게 지금. 근데 이거 자꾸 성장을 하면 재밌죠. 우리 국민들이 왜 지금 다 어려우냐면 정지대가 너무 오래 있는 거예요. 정지대가, 지식이 정지돼서 너무 오래 있다. 우리 어릴 때 지식을 배울 때는 맨날 좋아요.